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해드립니다. 이렇게 2024년도 갑진년 새해 첫 주 토요일을 이렇게 허락하시고, 이렇게 우리 케이파티 하나님 은혜 가운데 지난 8년 동안 이렇게 이 자리를 꾸준히 지킬 수 있게 도와주시고, 우리 자유민주주의와 또 하나님께서 세우신 귀한 이 천부적 자유와 평화와 평등의 권리를 지키기 위해서 이 자리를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께 진심으로 감사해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오늘 이렇게 또한 눈이 왔고 또한 이렇게 날씨가 추운 가운데서도 이 자리를 끝까지 지켜주시고 또 은혜 내려주시고 또한 귀한 우리 대표이신 Yi Yong Won 대표님을 통하여 이곳에서 또 울려 퍼지는 그런 귀한 진리의 내용이 이곳 광화문 광장에서 이승만 광장에서 선포될 수 있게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귀한 분들이 함께 이 자리를 지난 8년 동안 지키고 또한 헌신하며 섬기며 지금까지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Yi Yong Won 대표님을 중심으로 귀한 우리 믿음의 지체들, 또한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지체들을 이곳에서 모아주시고 함께 이 자리를 지켜나가게 하신 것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우리 대한민국의 국부이신 우리 이승만 대통령을 중심으로 자유대한의 기치를 늘 지키게 하시고 또한 교회의 자유와 또한 주님의 복음을 선포할 수 있게 하여 주셨음을 믿습니다. 하나님, 그러한 사명을 가지고 또한 우리 K파티가 2024년도에도 더 힘차게 독수리가 날개치며 웅비하는 것처럼 날아오르게 도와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이 K파티를 통하여 바른 정치, 또한 바른 세계관, 바른 가치관을 탑재할 수 있게 도와주시고, 또한 이곳에 여러 가지 어떠한 어려움과 때로는 비방과 욕설이 있을 수 있지만 그것들을 하나님께서 다 막아주시고, 또한 그러한 사람들의 그런 눈도 열려주셔서 그들이 이런 귀한 자유대한의 가치가 무엇인지를 깨닫는 또한 그런 은혜로운 역사가 또한 2024년도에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이름이 만방에 선포되길 원합니다. 또한 이 일을 위해 헌신하는 우리 Yi Yong Won 대표님과 함께하는 우리 모든 유튜브 우리 선생님들과 또한 우리 함께하는 관계자 모든 분들의 영육간의 강건함을 지키시고 늘 때마다 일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헌신하며 나갈 수 있는 귀한 믿음의 지체들, 형제 자매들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내일은 주일입니다. 또한 각자의 섬기는 교회에서 또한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하여 헌신하는 우리 믿음의 지체들 모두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모든 2024년도에 우리 K파티의 모든 일정을 주관하시고 인도해 주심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박수! 아유, 감사합니다. 저희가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